라라 직업 좋아 보이네요. 맞다. 맞다. 저 자식이 라라를 추천했어. 저 자식이야. 십 분이요?
컨텐츠 메이플 스토리.
십 분?
자, 고인물이 보는 시선으로 라라도 정보가 잘 없어 사실. 얘는 뭐 직업 아니라고 하이퍼버링도 기라 쪽이 안 돼.
한마디 하는 거 실화냐? <laughs> 왜 추천한 거냐고. <laughs> 일단 수를 혼자 잡아볼게요. 연습 모드로. 극딜만 좀 넣어볼게. 준비. 도대체 어디가 된다는 거임? 야, 이렇게 된 이상 야, 카르타는 되겠지? 일단 반반 가볼게요, 제가. 안녕하세요. 뭐야, 이거 왜 반반 아니야? <laughs> 자, 뭐야, 이거 왜 카피야? 아이, 그, 가보겠습니다. 아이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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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자, 야, 여기서 튀어나냐? 아, 딜 충분하다고요? 용기를 얻는다. 저기요, 저기요, 이제 그만! 얘들아, 얘들아, 그만! 이거 어떻게 꺼요? 잠, 잠깐만, 라, 라라 이거 어떻게 끔? 진짜 모름, 진짜 모름. 그냥 이거 bind 걸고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? 한번 해볼까요? 지금 해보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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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깼다! 어, 쉬운데요? 삼 카로타까지는 금방 돼요. 그러면은 얘까지도 되나? 어, 어, 왜, 왜, 왜 죽지? 어, 오라? 어, 잠깐. 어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불 좀 꺼줄래?
거울 깨야 된다, 거울 깨야 된다, 거울 깨야 된다. 제발, 제발. 저 극딜 돌았거든요. 이 자식 아무것도 아닙니다. 제발 좀 죽어봐봐. 저건 삼십 분 뒤에 다시 잡자. 반반이나 가자. 보겠네. 야! 나 니한테 이렇게 죽는 거 진짜 너무 <laughs> 속상해. 벨룸 가자, 이제. 벨룸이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. 미세콘, 미세콘, 미세콘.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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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 살면 내가 이겨. 카킨을 못 깨는데 벨룸을 스무스하게 깨는 나. 좀 멋질지도? 야, 이, 이, 이건 죽었다. 아니, 이거 용맥 때문에 바닥이 좀 잘 안 보여. 야, 이건 죽었다. 아이씨. 자, 센 거 보여드림. 이때까지 센 걸 안 보여드렸는데 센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저 갑니다. 저 진짜 개센 거 보여드림. 아, 잠깐만. 그만해. <laughs> 살려주세요.
A few moments later.
컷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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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진짜. 이 녀석이 점프를 반대로 뛴다고요. 씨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진짜 이거 하면 안 되면은 그냥 spec up 하러 갈게요. 아, 깼다. 와, 이씨. 이야! 해냈어! 아, 업했다. 아, 가자. 모라스 길돌이 그렇게 어렵대. 아니, 뭐 쉬운데요, 벌써? 지금 벌써 뭐 별거 아닌데?
디나 리부트 육성 하시는데 어떤가요?
자, 딱 말해드리겠습니다.
세상에서 제일 재밌어요. 심지어 라라를 키우니까 이건 뭐 그냥 다른 게임이던데요. 이번 기회에 아예 리부트로 넘어갈까 생각 중입니다. 사랑해요, 리부트.
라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어떻게 <laughs> 라라한테 그런 말을. 어, 저 좋다는 얘기밖에 안 했는데? 길돌 하기 전에 해도 받고 가자고? 해도 주실 분. 좀 많이 아파서요, 진짜. 야, 이거 하중군자 써야 되는 거 아닐까? 진짜? 하시... 어, 어, 자, 자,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이거 공반 쓰거든요, 저 자식? 또 다시 시작이야. 잠깐. 야, 잠깐만. 왜, 왜 안, 안, 안 나오냐? 야, 용맥 있어야 쓰지. 아니, 용맥이 왜
저거 안 죽음 버티는 게 미션.
때리지 말고 가만히 있어? 나 진짜 가만히 있음. 지금 사내움 쓰고 있어요. 이렇게까지 하는 거 맞아요? 아, 이거 맞아? 아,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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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냐? 됐냐? 이제 끝났죠? 어? 뭘 아직, 아직이야. 그만 끝내! 그만해라. 기억의 파편을 다시 찾으러 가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좀 고쳐주면 안 돼? 아니, 무슨 점프도 전사처럼 이렇게 점프하는데 전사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주면 안 되는 거야? 텔레포트도 그지 같은 텔레포트 줬으면서 몸이라도 좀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님? 아니, 법사인데 텔레포트가 이상하다고요. 누가 하라고 했냐고요? <laughs> 누가 추천을 해줌. 아드득 빠드득. 그분이랑 싸웠냐고요? 진짜 나 견제당하는 거 아니야? 잠깐만요. 아, 라라 직업 좋아 보이네요. 맞다. 맞다. 저 자식이 라라를 추천했어. 저 자식이야. 십 분이요?
컨텐츠 메이플 스토리.
십 분?
라라도 정보가 잘 없어 사실.
얘는 뭐 직업 아니라고 하이퍼버링도 기라쪽이 안 돼.
한마디 하는 거 실화냐? <laughs> 왜 추천한 거냐고! <laughs> 끝이죠? 끝이야! 야, 나, 야, 일만 라라야! 어, 진짜, 이제 진짜 세다. 자쿵을 혼자 갈 수 있겠죠, 이제? 일만인데 혼자 가겠지.
나와 함께하자. 만나서 반가.
아, 그냥 잡네. Good! 응축 떴다! <laughs> 응축 떴다! 드디어 응축을 먹었습니다! 야, 달다! 와! 뭐야? 야, 추억 뭐야? 다시 자극하면 좋을 것 같은데? 얘는 왜 이래? <laughs> 신난다, 신난다. 고, 고급템을 먹었어요, 님들아. 카오스 모드. 아! 성배! 성배요, 님아! 성배 있나요? 성배 있어! 성배 있어! 성배 있어! 자, 성배 추업 짠! 오 퍼에 사십! <laughs> 미쳤. 너무 달콤해요. 이제 뭐 남았지? 이제 매그너스 너다. 야, 자, 해보자. 내가 마인드 넣겠다는데 뭘 이곳에서 할 수 없어, 씨. 어, 배추 떴다! 아니, 배추 떴다! 구 세트 효과를 받습니다. 이렇게 해서. 음, 나온 거 가지고 spec up을 좀 하죠, 님들아. 이 친구 추업을 약간 손 보고요. 하나만 맛만 봐요. 십팔 보다는 잘 뜨겠지. 나 만족스러워요. 인투 구 퍼. 나이스! 진짜 세졌어요, 저. 그 다음에 제가 엄청 개쩌는 aquatic letter를 먹었거든요, 님들아. 이거를 반짝 해보자. 반짝? 그니까 구 퍼는 써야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망토 이게 좋은 건가요? 추업도 낮은데? 여기 추업을 조금 매겨볼까요? 아, 세 개만 써보자. 두 개만 할게요. 두 개만. 두 개만 할게요. 그, 그 이상은 안 할게요. 네. 영추! <laughs> 잠깐만. 두 개만 더 쓰면 안 될까요? 아니, 진짜 영추는 좀 아닌 듯. 좀. 삼십이 추가 <laughs> 선녀였어. 진짜 이제 안 써. 추업이 잘 안 뜨나요? 됐어! 해냈어! 딘썽 해냈어! 구십팔 급 괜찮아! 아, 됐다. 이거로 그냥 하겠습니다. 휴. 휴, 휴, 휴. 음, 일단, 일단 써, 일단. 저 강해졌거든요? 아, 저 진짜 강해짐. 저 이제 두들겨 팰 수 있어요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. 뿅!